네, 엄마 보세요. 아이고, 이뻐. 응? 스노야. 응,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응? 물 안 먹을 거야. 응? 아들, 스노아, 힘들어? 응? 힘들어. 괜찮아. 엄마 있어, 괜찮아. 물 치울까? 응? 스노이 아직 얼마나 이쁜데, 응? 그자? 우리 스노이 이쁘지? 응? 스노아, 엄마 스노이한테 미안한 게 너무 많아. 응? 엄마 미안한 게 너무 많아. 응? 스노아, 꽃 피면 그때 가자. 응? 꽃 피면 밖에 냄새 맡고, 응? 스노이 좋아하는 산책하고, 산책 한 번은 하고 해야지. 그자? 응? 스노이 엄마하고 헤어질 수 있어? 엄마 스노이 못 헤어지겠는데. 응? 힘들어? 스노아 힘들어? 응? 엄마 있어서 괜찮아. 어? 무섭지? 어, 괜찮아. 엄마 옆에 있어서 괜찮아. 우리 스노이 옆에 엄마 있네. 응? 스노아, 예뻐. 우리 스노이 너무 예쁘네. 응? 우리 스노이 예쁘다. 어이구, 예쁘다. 응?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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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스노이 엄마 봐봐. 떨려. 응? 엄마하고 이래 밤샐까? 응? 물 줄까? 응? 물 줄까? 응? 응. 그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엄마 있어. 괜찮아. 괜찮아. 엄마 보나? 응? 우리 스노이 엄마 보나? 응? 엄마 보여? 응? 스노아, 응? 봄까지 기다려줘. 응? 봄까지 기다리자. 응? 엄마가 스노이를 못 낳겠어. <laughs> 봄까지만 있자 같이. 응? 왜 자꾸 까딱까딱 넘어가? 응? 밥도 잘 먹어놓고. 응? 쉬도 저까지 하고 갔다 왔지? 응? 스노이 혼자서 쉬하고 왔지? 응? 착해. 스노이 쉬하고 왔지, 방금? 응? 스노이 쉬하고 왔나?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자꾸 떨려? 응? 쉬하고 왔지? 승아, 우리 스노이 쉬도 저가서 하고, 응? 밥도 잘 먹었는데 왜? 응? 왜 그럴까? 어? 어? 괜찮아, 스노이 힘 좀 내봐. 괜찮아.